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네, 지금 중국인 범죄 문제가 아주 심각한데요. 국내 외국인 범죄 절반이 중국인 범죄다라는 것입니다. 이번에 무비자 입국을 하면서 이 범죄도 또 늘어나고 있는 거죠. 네, 이 불법 체류자는 45만 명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에도 앞으로 이 자칫 잘못하면은 캄보디아처럼 범죄 이 도시가 생겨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인에 대한 무비자 입국은 당장 중단시켜야 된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외국인 투표권은 위헌입니다. 외국인 투표권 중지시키고, 그리고 중국인의 한국에서의 부동산 매입을 금지시켜야 됩니다. 중국에서는 한국인들이 부동산 매입 불가하죠. 네, 상호주의에 입각해서 우리가 전개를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 중국인 입국을 금지시켜야 된다. 이대로 계속 가면은 대한민국의 범죄율만 높아지게 된다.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